좀 풀어줄게. 보자. 대표 문제를 풀어줄까? 아니면 11페이지에 있는 2번 봐봐. 11페이지에 있는 2번. 11페이지에 있는 문제 2번. 다음 중 집합이 아닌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이렇게 돼 있다. 집합이란 뭐라 그랬었냐면 어떤 기준에 의해서 명확하게 갈리는 그런 모임을 집합이라고 했어. 자, 태양계 행성의 모임 어때? 세계의 어떤 뭐 과학 무슨 모임이 있겠지. 그 천문 관련 그 모임에서 구체적인 기준을 제시해. 너희들이 지구과학을 아직 거기까지는 안 배웠겠지만 뭐 위성이 있어야 되고 뭐 공전 반경이 뭐 어때야 되고 뭐 <clears throat> 그런 것들이 있거든. 너희들이 아직 잘 모르겠지만 사실 좀 그러네. 어쨌든 그래서 명확한 기준에 의해서 행성들이 분류가 돼. 태양계 행성인 것 아닌 것. 너희 그리고 태양은 <laughs> 뭔 소리 하는 거야? 태양은 빅뱅이야? 미안. 태양은 행성이 아니지. 응. 뭔 얘기하고 있는 거지? <laughs> 아무튼 아니, 그래서 1번은 집합이 돼. 2번 1보다 크고 3보다 작은 자연수의 모임. 어때? 명확하게 딱 2 하나로서 정해지지. 2가 아닌 것들은 그 집합에 속하지 않는 것까지 명확하게 구분이 돼. 3번 요리를 잘하는 사람, 이런 거 있잖아. 예쁜, 뭐 잘하는, 잘생긴, 큰, 잘생긴 뭐 이런 것들 있잖아. 아주 애매한 것들. 이런 것들이 다 모두 집합이 될 수 없는 그런 기준들이야. 그래서 보니까 3번, 5번이 안 되겠는 거고. 4번 우리 학교에 6월에 태어난 사람의 학생들의 모임 명확하고. 그지? 넘어갈게. 넘어가자. 자, 그 다음에 다음 12페이지를 봐봐. 12페이지. <clears throat> 그냥 잠깐 잡소리 하면은 <laughs> 너희들 태양은 항성이라고 아까 내가 얘기하던 거 생각나가지고 항성이라고 보통 얘기하거든. 항성? 그러니까 별. 흔히 별이라고 얘기하는. 그래서 너희들한테 아마 가르칠 때 고등과정까지 내가 알기로는 그래서 고등과정? 태양은 움직이지 않고 태양이 있으면 이제 수, 금지, 화목토가 이렇게 행성이 공전을 하잖아. 태양을 주변으로. 근데 태양도 사실 움직인다. 태양도 사실 움직여. 넘어갈게. <laughs> 괜히 얘기했어. 자, 볼게.
대표 유형을 보자. 집합에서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어진 것은 조건제시법으로 바꾸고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내어진 것을 원소 나열법으로 바꿔라, 이렇게 돼 있네. 보자. 1번 볼게. A라는 집합은 50 원소 나열법으로 되어 있네. 그럼 얘를 조건제시법으로 바꿔보자. 집중하고 있지, 얘들아? 아, 너희들 안 본지 너무 오래됐다. 자, 조건제시법으로 바꾸자. 항상 기본 틀은 x bar x는이야. 여기까지는 다 똑같아. 그리고 뒤에 이제 내용을 써주자. 뭐? 보아하니까 50부터 자연수가 계속 쓰여져 가는 거네. 따라서 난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. 50 이상인 자연수, 뭐 모임 이렇게까지 쓸 필요 없어. 그냥 50 이상인 자연수라고만 끊어도 돼. 좀 싸가지 없게 써도 돼. 알았지? 이렇게 조건제시법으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아. 자, 그 다음에 양괄호 2번. B는 어떻게 돼 있냐면 1, 3, 5, 7 뭐 이런 식으로 쓰고, 아니 미안 얘들아. 1, 3, 5, 9, 45의 약수 같은데? 그지? 15, 45 이렇게 되어 있네. 얘들아, 뭐야 이거? 뭐긴 뭐야. 1, 45, 3, 15, 5, 9 하니까 45의 약수네. 이걸 그래서 위에처럼 어떻게 쓰면 되지? 얘도 이렇게 맞춰서 쓸까? 위에처럼. 중괄호 치고 항상 집합기호는 중괄호야. 알았지? x bar x는 이렇게 한 다음에 45의 양의 약수. 이게 집합 파트에서 꽤 많이 나오는 말인데 양의 약수라는 게 왜 양의 약수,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하면 그냥 약수라 쓰면 되잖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결론부터 얘기하면 양의 약수라고 써야 돼. 너희들이 알고 있는 그 약수가 양의 약수야. 그러니까 너희들한테 음의 약수를 막 구해라 이런 문제는 절대 안 나와. 근데 이제 표현을 만약에 약수로 쓰게 되면 이제 막 좀 반발의 여지가 있다고 해야 되나? 아, 그럼 음의 약수는? 음의 약수 되는 거 아니야? 이런 식의 어떤 그런 컴플레인을 방지하기 위해서 양의 약수라는 확실한 표현을 쓰는 거야. 너희들한테 크게 다가오는 의미는 없어. 너희들이 알고 있는 그 약수를 쓰면 되고 표현해줄 때 다만 양의 약수로 쓰면 돼. 자, 이렇게 쓰면 될 것 같고 이제 양괄호 3번 볼게. x bar x는 3 이상 9 미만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바로 쓸게. 굳이 뭐. 그지?
아, 그래요. 얘들아, 나 소개팅 원래 한다 그랬잖아 또. 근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못 만나고 있어. 망했어. 난 그냥 평생 솔로. 아, 자. <laughs> X가 지금 3보다 크고, 아, 3 이상 9 미만의 자연수니까 원소 나열법을 쓸게. 3, 4, 5 이렇게 하고 9 미만이라 그랬으니까 8까지 되겠다. 그지? 이렇게. 어떤 선생님들은 수업을 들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아까 지난번에 얘기했나? 그 우리 오프라인 수업 마지막 때 자기 뭐 전 여자친구 이름 막 얘기해서 이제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확인하신다 뭐 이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굳이 그렇게까지. 자, 4번 볼게. 4번. 자, D는 뭐라 돼 있냐면 2x-3이 6보다 작은 자연수. 이건 써야겠다. X가 X는 인 자연수에 대해. 그치? 그럼 얘들아, 이거 풀어줘야지 뭐. 2x가 9보다 작다니까 x는 2분의 9보다 작다 이렇게 되어 있네. 근데 그 중에서 자연수만 뽑아야 되니까 d를 원소 나열법으로 쓰게 되면 1, 2 어디까지 갈까? 2.9, 아, 2분의 9가 4.5잖아. 그러니까 3, 4 이렇게까지. 이해할 수 있겠지? 그래서 너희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해주면 되는 거야. 알았지? 지금 6번에 보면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라 이런 표현이 하나 있는데, 벤 다이어그램이 뭐냐면 <clears throat> 쉬워. 쉬운데 그것만 좀 언급을 할게. 지금 6번에 양괄호 3번에서 지금 얘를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해서 나타내 주세요 이러고 있거든.